세상은 넓고 볼 것은 많다. 스마트폰부터 TV, 피씨, 영화 그리고 콘솔까지 화면이 달린 것을 얇지만 넓게 대충 주워 섬기고 보는 방송, 화면에 중독된 모든 화중인들을 위한 방송 화면 중독입니다.
우후!
이번 순서는 화면 중독의 메인 코너인 화면의 난장판 코너입니다.
우후!
이번 화면중독 화면 난장판 코너에서 다뤄볼 영화는 저희 아미 오브 더 데드죠.
와우, 무서워라.
아, 와우.
네. 다음은 김수뿔의 이제 한 줄 평, 한 줄 줄거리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어. 이건 아무래도 뭐 내용 좋다 좋다 그래도 돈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영화 중에 또 큰 판을 원하던 또 대작이 있었죠.
네, 그렇죠.
아, 그 작품,
아하.
어, 타짜.
그 대작.
<laughs>
<laughs>
원아이드지.
네, 아, 아, 그 말고 그거. <laughs> 네, 타짜 원에 어, 대사를 좀 빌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줄 평의 줄거리에.
아, 네네.
음, 자, 라스베가스는 왜 왔어? 돈 따러 왔다, 슈발. 너는 왜 왔는데? 나도 돈 따러 왔다. <laughs> 네, 나.
아,
아, 뭐야, 한 방이 없잖아.
아, 아 왜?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화면의 난장판 시간입니다. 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아미 오브 더 데드한테 화면의 난장판이라는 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보통
난장판이었죠.
음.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해자 보면은 어 저는 제가 먼저 얘기해 볼게요.
네.
이게 왜 라스베가스인가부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라스베가스인가?
네, 왜 라스베가스인가?
음.
이게 라스베가스가 그렇잖아요.
네.
막 이렇게 도박과 향락과 막 그런 막 쾌락이 있는 도시잖아요.
그 미국의 약간 그 뭐랄까 약간 천민 자본주의 같은 그런 거의 상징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음,
뭐 그런 것도 있고 엔터테인먼트의 그 최고봉이죠, 라스베가스가.
음.
그렇죠.
네.
예, 뭐 그 스탠딩 코미디 같은 거 하면 라스베가스에서 입성하면은 또 뭐 알아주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뽑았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즐겁잖아요, 라스베가스는.
네.
음.
어, 즐겁기만 한 데를 좀 이렇게 초토화해서 좀비촌으로 만들겠다.
음.
어, 이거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아마 미국 감성 아니겠어요?
어,
이 라스베가스가 망하다니 약간 그런 느낌.
어.
<laughs>
어,
가장 흥하고
라스베가스가
그쵸.
가장 그 번화가라고 해야 되나?
예, 그쵸.
어,
뭐,
음.
그런 데를 초토화시키는 거지.
아야, 음, 항상 즐겁고 이렇게 사람들의 웃음이 떠나지 않는 데를 초토화시켜서 이렇게 지옥으로 만들겠다라는 것 때문에
어.
음.
라스베가스를 뽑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 게 이게 잭스나이더 형이
네. 음, 음,
네.
항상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이걸 잘하진 못하는데 약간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들이 영화에 항상 있어.
음.
네.
어, 씨. <laughs> 그게 있었.
잘하진 않아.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잘하진
<laughs>
어,
않아요.
음,
잘하진 않는데 이렇게 끼워 넣어. 이렇게 왓치맨 옛날에 왓치맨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음. 아, 그런 있었죠.
음,
예.
이 영화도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요런 좀 미국을 또 까는 내용. 이게 항상 미국 영화들이 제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미국 대통령 까고 미국 자체도 까.
아, 뭐 방송 그러니까 그 아미 오브 더 데드 안에 방송 보면 정치적으로 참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나오긴 해요.
음.
네.
음, 거기 대통령이 미친놈이잖아. 무슨 독립기념일에 무슨 불꽃놀이 이지랄하고 자빠졌잖아.
음, 맞아요.
<laughs> 하면서.
네.
그거 백 퍼센트 트럼프거든, 그거. 누가 봐도 트럼프잖아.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죠.
형님, 각본이 좀 늦었습니다. 좀 일찍 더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튼 트럼프고. 그래서 그리고 이게 보면은 마지막에 엔딩 얘기를 미리 하자면은 그래요.
네.
거기 돈 때문에 들어간 사람들 다 죽었어.
어, 맞아. 음,
네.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 구하려고 들어간 케이트만 살아남았단 말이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요 약간 자본 뭐 이런 거, 향락 이런 거에 대한 뭐 미국의 이런 민낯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을 되게 몸 잘 하진 못했는데 어쨌든 넣어놨어.
음, 음, 음,
이렇게 <laughs> 메시지를 딱 박아서.
음.
그래서 라스베가스 이제 미국의 그런 약간 천박한 그런 거의 상징으로 박아놓은 것이 아닌가 아,
음, 음.
그럼 그거를 시키, 그걸 그 돈을 가지러 가게 시키는 걸 왜 다나카인 일본인으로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 자본.
일본 자본? <laughs> 일본 자본?
<laughs> 일본 일본 자본이 미국에 이렇게 잠식해 있다라는 거를 돌려서 깐 거 아닐까?
음, 그것도 뭐 이제
약간 개입이 돼 있나?
일본
뭐 어느 정도?
음.
돈 많은 일본인들에 대한 약간 비판도 있나?
그냥 그 일본 혐일인 걸로 동의합시다. <laughs> 잭스나이더 형이 혐일인 걸로.
나는 근데 지금 한국 위상이 되게 아시아에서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래도 그렇게 안 좋은 자리는 일본이 하고 있으니까 기분은 좋더라.
네, 그렇죠.
우리나라 아닌데. <laughs>
그래, 안 좋은 자리는 차라리 일본 하는 게 낫지.
어, 그치. 어, 그런 거는 참 마음에 들었어.
네.
그래서 이게 왜 라스베가스인가는 뭔가 좀 그런 것 같아. 약간 놀이공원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 그런 게
음,
네.
있었을 거야. 어, 놀이공원이 좀비가 많아지면 되게 안 재밌겠어. 반짝반짝하고 막 광대 좀비 그런 거.
그 그거 그거잖아.
음,
저 수어사이드 스쿼 아 스쿼드가 아니고 그 저 뭐냐 버즈 오브 프레이에서 나오잖아요.
음. 뭐 그런, 어,
그 놀이공원 그게.
그렇죠.
어.
음,
놀이 뭐 좀비는 안 나오지만 뭐 비슷한 느낌이죠.
그치. 그래서 어, 그런 느낌을 나는 원했을 것 같아.
놀이공원에서 싸우고 이런 거.
잭 스나이더가 라스베가스에 막 별의별 이상한 좀비를 다 만들자. 막 광대 좀비, 스트리퍼 좀비, 그다음 뭐 저기 도박하는 좀비 뭐 이런 거. 그런 거.
음.
아, 도박하는 좀비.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건 아닌데 이 도박한 딜러 이런 애들 옷을 깔끔하게 입고 있으니까는 어 뭐 고, 그런 느낌을 좀 꽈서 만들면 이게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음.
라고 했는데
어, 약간 그게 발현된 게 그 호랑이 좀비 발렌타인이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 뭐 그런 거 맞아요. 뭐 그런 거나 마술사 좀비 이런 거 있으면 자기 재밌었다고 생각할 거야.
어.
컨셉 아트 처음에 만들 때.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이 영화 보면 라스베가스일 필요가 없잖아.
음.
라스베가스인데 재미가 없네? <laughs> 그래서
근데 약간 그 정도 돈이 있으려면 라스베가스 정도 돼야 된다. 뭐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그런가?
그쵸 뭐 어,
카지노 정도는 돼야 그 정도 돈이 있다고 좀 되는 건가?
야, 사실 이억 달러면 이천억이 넘는 돈인데 우리 돈으로 하면은
음,
어.
이천억 정도 있으려면은 라스베가스 카지노 정도는 돼야 그 정도 돈을 현찰로 있겠지, 금고에.
그치. 음,
아 그렇네.
음, 그쵸.
현찰이었으니까 그게 좀 하려면 일부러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수 있겠다.
음.
아니, 그래서 하여튼 뭐 저는 옛날에 출장 때문에 라스베가스를 한번 갔다 왔었었는데
네.
네.
어 거기서 그런 받는 그런 알 수 없는 그런 즐거움이 있긴 해서 있어요. 근데 근데 그런 게 없으면은 여기가 참 이상할 것 같다라는 건 있는데 그래서 음 맞아요.
실제로 사막이잖아 거기.
예.
네.
그래서 아마 그 컨셉은 그렇게 좀 재미나게 시작했는 것 같은데 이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은 굳이 그 돈, 아까 신 피디가 지적했던 돈이라는 거 아니 빼고 돈은 어디든지 있을 수 있잖아 그런 영화에서
네. 음.
네.
네.
어 그런 걸 치- 빼면은 굳이 이 영화가 라스베가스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었다.
네.
그런 라스
뭐 사실 그렇게 설정해요. 뭐 어느 도시에 뭐 은행에 들어가서 뭐 빼온다든가 뭐 그래도 사실 이야기는 뭐 별 차질은 없었겠죠.
음 뭐 그렇죠. 그렇겠죠. 그래서 뭐 라스베가스가 특히 또 그런 뭐 밤의 도시잖아요.
네.
네온이 꺼지지 않고 막 반짝반짝하고 그런 장점을 하나도 사- 사용을 못하고 낮에만 전투를 하고 실내에서 전투를 하고 이런 거는 뭐 좀 약간 미스캐스팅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거기 전기는 이미 다 끊겼으니까 뭐 밤이었으면 잘 안 보였겠지 뭐.
야, 전기도 또 보- 복구를 하잖아, 걔들이.
<laughs> 그러니까 복구를 해야 켜지는 거지.
그래서 음 그래서 그 수많은 엑스트라들과 그 수많은 분장이 별로 그렇게 빛을 못 발한 것 같다.
음. 네.
라스베가스라는 걸 로케를 해가지고.
아, 일부러 그 일부러 그 사람이 많다는 이유로 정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예. 좀 많은 양의 좀비를 보여주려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예.
음.
음, 그럴 거면 배경을 중국으로
어허. <laughs>
아, <laughs>
<laughs> 만리장성 이런 데서 막 우르르 지나가는 거죠. 어, 재밌겠는데 하나 만들어 볼까?
중국에서 촬영을 하기가 힘들죠.
음.
<laughs> 만리장성으로 가는 좀비들. <laughs> 네.
안 돼, 우리나라로 넘어와. 하여튼, 어.
만리장성 뛰어서 도망가. <laughs> 끝에서 끝까지.
뭐 아무튼 라스베가스는 그래서 뭐 그런 제가 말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좀 상징적인 의미로 넣어놓은 것 같아 그냥 그런.
음, 음.
음.
아니, 그래서 나는 그게 이 결국엔 tone and manner가 좀 약간 영화가 빗나갔다고 생각하는 게 이 영, 물론 이게 그 극장에 걸어둔 영화는 아니라서 종이로 된 포스터는 뭐 본 적이 없지만은 이 영화 웹 포스터 같은 거 보면 되게 반짝반짝하고 네온으로 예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도 없어. 근데 실제 그 이 영화 안에는 그런 느낌이.
음.
그래서 나 이게 되게 그 좀 좀 펑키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 좀 재미 재밌는 영화인 줄 알았어. 웃기고 가벼운 영화인 줄 알았어요. 특,
네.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음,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줄 알았지.
특히 인트로에 처음에 보면은 막 이렇게 영화가 아미 오브 데드라고 타이틀이 뜨기 전까지 핑크색 글자로 막 이렇게 날려 쓰고 막
어,
음.
글자 나가잖아요.
음.
맞아, 맞아.
어. 아, 그까지만 라스베가스야 이 영화는.
<laughs> 맞아, 맞아.
그니까 <laughs> 어, 포스터하고 그까지만 재밌는 라스베가스의 그런 막 쾌활한 느낌이지. 그다음은 없어.
내가 보기에 약간 김수뿔님이
음.
네.
약간 미국 이제 미국 그 병이 있어가지고 약간 라스베가스에 대한 과도한 환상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아, 왜
보니까 지금 <laughs> 너무 라스베가스를 못 살렸잖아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 그런 거였지. <laughs> 어, 아, 좀 그래. 내가 좀 외국병 있어서 그런데 내가 갔다 온 게 다거든.
예.
내가 갔다 왔는 느낌이 안 난다 이거야.
그거네. 내가 본 라스베가스 이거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이라 또.
아, 그렇지. 아, 내가 이런 거 잭스나이더한테 얘기해도 되나?
아,
잭스나이더 감독님 라스베가스 그런 데 아닙니다, 진짜. <laughs> 정말.
예, 저, 저 미국몽, 미국몽. 예, 진짜.
뭐 그렇게 어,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런 영화의 tone and manner를 끝까지 지키지 못했는 것 같다라고 저는 좀 얘기를 먼저 해봤습니다.
음. 톤 앤, tone and manner.
네.
음. 저는 이거를 어떻게 봤냐면은 이게 이 영화가 뭐 전체적인 감상이 저는 좀 그래서 어 뭐 분명히 좋은 점들도 여러 가지 있는 영화예요.
음. 음.
좋은 점들이 있어. 근데 단점이 씨발 큰 게 존나 많아. <laughs> 더 훨씬 많아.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싶을 정도로.
네. 그럼 그 뭐 전체적인 단점 이제 한번 얘기해 보시죠 뭐.
그러니까
네.
전체적인 일단 뭐 이게 뭐 사실 재밌으면은 신경이 안 쓰이는데 재미가 없으면은 이게 신경 쓰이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 음, 맞아요,
개연성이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개연성이 사실 재밌으면은 사실 에이 뭐 영화인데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거든.
뭐 요 정도는 넘어갈 수도 있지. 예.
음.
그 새벽의 저주 보면서 이제 개연성 생각은 하나도 안 났거든.
그럼요. 예.
근데 이 영화를 <laughs> 보면서 개연 아 저게 마, 저게 말이 되나 막 첫 장면부터 좀 그런 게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첫
개성은 님이
뭐냐면은
장면부터 진짜 보기 싫더라 진짜.
어. 아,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 일단 그 사고가 나는 장면부터
아,
예.
음, 음,
아니 그거는 아 그 개연성은 있어. 이제 신혼부부가 너무 신나서 막 하는 장면 같은 경우에는 개연성이 있어.
아씨 더러워. 따라와.
근데 근데 이렇게 군용차 군용 수송차랑 박은 다음에 야 승용차랑 박았다고 군용 수송차가 폭발을 해?
음.
어 이제 좀 이상하네.
<laughs>
<laughs> 왜냐면 되게 화려한 폭발이 한 번 일어나잖아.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아니 김숙불님도 이제 운전병이셨지만 알겠지만 군용차가 진짜 상상 초월하게 진짜 튼튼해요.
음, 튼튼하죠. 많이 튼.
말도 안 되게 튼튼해.
아, 맞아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네.
내가 그 심지어 그 신면 그 운전교육 받을 때 저도 운전병이었잖아요.
음,
운전교육 받을 때 그 조교가 해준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커브를 이제 그 삼 점 삼 점 오 톤 그걸 타고 가고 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래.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앞에 승용차가 찌그러져서 <laughs> 끌려가고 있었대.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군용차가 튼튼해요.
음,
저게 승용, 승용차랑 하나 박았다고 저렇게 폭발이, 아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니 거기 거기 도로에 이제 차가 원래 잘 안 다니고 그 미국에 좀 그러니까
음.
예.
그거 막 한 이백 킬로미터 막 밟은 거 아니야? 그렇게 엄청 세게 달려서 그런 거 아닐까?
뭐,
그러면은 승용차만 죽어.
아, 그런가? 아.
<laughs> 승용차만 죽어요.
하긴 그 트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엄청 크긴 하, 했던데.
그거는. 어. 아니 그리고 심지어 그 좀비를 이렇게 운송하고 있었으니까 되게 튼튼하게 지었을 거 아니야.
음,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아 그러니까 아니 뭐 그래 이건 그렇다 치고 넘어갈 수 있어. 그래 넘어가고 뭐 근데 이제 또 좀 뛰어넘어서 제일 거슬렸던 거는 이제 딸내미가 중에 따라간다고 떼쓰잖아.
음, 음, 음.
네.
맞아요.
나 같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기절을 시키더라도 안 될 것 같을 거야.
그거, 그거지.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 뭐지, 마인부에서, 마인부 전에 손오천하고 트랭크스 있었는데, 베지터가 트랭크스도 목 딱 때려서 기절시키고, 손오천은 배때기 이빨 때려.
예. 음. 그치. <laughs> 이 카카로토 아들 새끼 이러면서.
<laughs> 퍽!
그런 거지.
음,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거야.
차라리 묶어놨어야 돼.
음.
어.
음,
그러니까 어디 묶어놓거나 어디 뭐 이렇게 감금해놓거나 뭐 차라리 그랬을 것 같아.
그렇죠.
저 좀비가 우글거리는데 데리고 간다. 딸내미가 아무리 떼쓴다고 해도 이건 좀.
아니 떼쓰 근데 떼써서 뭐 들어갔다기보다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
음,
자, 걔가 그런 말 했잖아. 자기가 막 몰래 빠져나가가지고 혼자 가서
음.
어, 어차피 갈 거다고.
가겠다. 어차피 갈 거라고.
어,
그럼 더 죽-
그러니까 더더욱 구속을 했어야지.
어, 어, 그렇지.
내
<laughs> 구속을
묶어놨어요.
생각에도 그렇긴 해.
시켜놨어야죠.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영화가 진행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지.
뭐 이게 음.
바람캐가 또 하나 있어야지. 그럴 때는.
그리고 제일 거슬렸던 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얘기를 해보면은 뭐 그 외에도 수많은 게 있지만 제일 어처구니 없었던 게 마지막에 이제 <laughs> 이제 금고에 갇힌 놈이 혼자 이제 살아나오잖아.
음, 맞아요.
음.
거기에 폭심지잖아.
음,
어, 방사능 피폭이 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나 잭스나이더 형은?
핵까지 맞았는데.
<laughs> 그거를 또 걸어서
어, 그거야. 그러면은 요즘에는 환경이 대두니까 에코 핵폭탄이야.
에코. 어,
건강한 핵폭탄. 에코 핵폭. 우리 아이들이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만들어가지고 <laughs> 아주 깨끗하고 그 방사능이 없는 깨끗한 핵폭탄.
뭐 이제 잭스나이더 대변인이야? 이 새끼야?
아니요, 그, <laughs> 그러, 그렇게 안 하면 이 영화는 대답이 안 되니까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걔가 심지어 어디 이렇게 거기 폭심지에서 지나서 터벅터벅 걸어서 어디 마을도 아니고 어디 이렇게 있는 집에 가서 차를 하나 타고 가잖아?
음, 음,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차를 하나 타고 가서 비행기를 타고 거기까지 좀비 발현이 안 돼. 심지어
음,
어, 맞아.
꽤 긴 시간이 지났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네.
이 영화에서 보면은 좀비로 되게 물리면은 이제 조금 있다가 바로바로 좀비화되고 그런단 말이지.
그렇죠. 네.
보면은 그것도 와, 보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영화가 재밌었으면 신경이 안 쓰였을 건데 영화가 앞에서 하도 개판이니까 뒤로 갈수록 이런 게 눈에 너무 밟히는 거야. 마지막 장면에 어허 저게 살아나온다고 저기서 저기서 어 핵폭탄 떨어지는데 어 피폭도 안 되고 저렇게 살아나온다고 이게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그겁니다.
음.
개연성을 신경 쓰면 지는 영화인데 신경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어. <laughs> 아 그래서 이거는 음,
아니, 영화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신피디 말대로 재밌으면 괜찮은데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면 갈수록 사람이 약간 자세가 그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 동상처럼 약간 그렇게 돼.
음,
그래서 되게 철학적이 돼.
음.
영화를 보면서 호 그렇단 말이지. 약간 그런
<laughs> 혹시 뭐 본인들이 좀 개연성 신경 쓰였던 게 있어요 혹시?
<laughs> 어, 개연성이라고 치면은 아 저는 거슬리는 건 저는 제일 거슬렸던 건 솔직히 말해서 그거예요.
어, 이런 거? 어. 아니 좀 거슬렸던 부분, 많이 거슬렸던 부분.
그게 이 영화가
뭐였죠? 네.
네.
어느 결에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나 처음에는 그 이제 그 왕 왕좀비랑 여자 왕좀비가 나오잖아.
음.
여왕좀비라 그럽시다.
여왕 좀비.
네.
예.
예. 근데 얘들 디자인이 느닷없이 갑자기 중세 스타일이잖아.
음.
어, 그렇지.
어, 막 얘들 이상한 티아라 같은 거 머리에 쓰고 막 어, 막 창 같은 거 들고 있어서 이게 뭐야?
어, 그쵸, 그쵸. 예. 예.
왜 갑자기 얘들 판타지가 된 거지? 그, 그게 너무 거슬리는 거야, 이상하게.
<laughs>
아, 이상한
그 남자 대장 좀비는 심지어 이름이 제우스라고 일단 공, 그 제우스라고 하대요.
뭐 그렇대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좀 그런 걸 염두에 두긴 했겠죠. 어.
그러니까 거기도 약간 신전 같은 데 있잖아, 왜.
그래서 왜 갑자기 얘들, 음,
음.
음,
장소도.
음.
맞아요. 그래서 왜 얘네들 캐릭터가 중세를 지금 느낌을 주고 있는 거지? 그런 거, 음.
나는 좀 그렇게 느꼈어요. 약간 잭 스나이더가 얘들을 새로운 인류로 뭔가 이렇게 보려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음,
왜냐하면 지능도 있고 그러니까 또 약간 이제 옛날에 이제 갓 이제 농, 어, 이제 농, 그 유목민 생활을 끝내고 난 뒤에 인간 뭐 약간 그런 느낌?
원신에서 조금 넘어간, 음, 그런, 그렇게, 그렇게 철학적이다고, <laughs> 이 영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말하잖아. 잭 스나이더 형은 이런 걸 염두에도 잘 표현을 못할 뿐이야.
어, 음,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바보 같지만 좀 착한 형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래서 막 그런, 막 얘들이 마법적인 그런 모습을 가끔 보여주잖아요. 약간,
네네.
음,
어, 이상하게 그런 판타지 같은 느낌을.
음.
그래서, 아니, 이 영화가 어디로 가려고 그러는 <laughs> 거지라는 게 전 그게 되게 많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어, 그렇죠.
뭐,
음, 좀 방향성이 헷갈린 게 있어.
음,
아예 아싸리 저기 옛날 좀비랜드처럼 또라이처럼 갈 거냐,
음,
음.
아니면 뭐 진짜 워킹데드처럼 진지하게 갈 거냐, 이 두 방향성이 끝까지 헷갈리긴 해 보면은.
그렇죠. 거기서 또 희한한 떡밥을 주잖아. 또 뭐 약간 루프물인 척 하는 그런 떡밥을 또 줬잖아.
아니 그거는 그냥 약간
어,
그건 농담, 농,
그놈이 개소리 한 거야. 어,
어.
농담이지, 뭐.
아니 농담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이 영화가 막 이런 장면도 있고 저런 장면도 있고 이런 장면도 있으니까 아니 이거 세 개가 여기서 다 돈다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음, 음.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나도 잠깐 헷갈렸는데,
어, 어, 잠깐 헷갈리긴 했어. 어.
음,
근데 그냥 그거야. 잭 스나이더 형이 그냥 재미로 넣어놓은 거야. 그냥, 그냥 별 생각 없이 넣은 것 같아.
제- 음.
재미가 없었는데 재미로 넣으면 어떡해.
그냥 그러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laughs>
범죄자야 씨.
내가 말했잖아.
<laughs> 자,
어,
잘하는 형은 아니야. 하지만 넣어놓긴 했어.
어, 음, 네 뭐, 네 맞는 말인 거죠.
<laughs> 그런 거를. 뭐 그렇다는 거죠. 뭐 혹시 정라터님은 좀 많이 거슬린 부분이 있었나요? 혹시 뭐 그런 게?
나도 그 알파 좀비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코요테라는 여자가 그 알파 좀비 무리에 대해서 뭐 간단한 설명들을 좀 해주긴 해주잖아요.
음, 뭐죠?
근데, 어, 설명을 해주긴 하는데, 뭐,
설정을 설명을 해주잖아 자기가. 어,
네.
근데 왜 그 좀비들 왜 빠르고, 왜 무리지어 다니고, 약간 그런
음,
음.
거에 대한 좀 기본적인 설, 기본적인 왜, 왜 그렇게 됐냐에 대한 뭔가 설정 같은 거는 없어, 사실은.
없어.
그냥 얘들은 이, 어, 굳이 있다면 뭐,
뭐 굳이 있다면 어 그런 거죠. 대장 대장이 있으니까 대장들 여왕이랑 킹 킹이랑 퀸이 있으니까.
음,
그냥 그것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게 무슨 약간 벌레나 곤충도 아니고 약간
음.
음,
퀸이고 킹이고 그런 게 왜 있고 왜
음.
음,
무리지어 다니면서 그 대빵한테 복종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
그렇지.
야, 생각을 깊게 하지 마.
<laughs>
아니 근데
<laughs> 그냥 그런가 보다가 해.
그러니까
그런 향취가 이 영화에 계속 있어. 뭔가 있을 것 같아 보고
음.
그러니까
있으면은.
그치.
뒷받침될 만한 개연성에 대한 설명들이 거의 없잖아. 어.
음,
음.
그런 것들이 뭐 조금이라도 뭐 있었으면 아, 뭐 그냥 저런 설정이겠거니 하고 이제 넘어갈 수 있잖아.
네.
우리 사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죠.
생각을 딱 거기까지만 해. 왕이랑 왕비가 있으니까 걔들이 일단 약간 원조격이잖아.
어,
그 처음에
어.
어.
나타났던 그러니까 그러니까 명령을 따르나 보다. 그냥 그 정도까지만 생각해. 더 이상 생각하는 거는 잭스나이더 형한테 신뢰야.
그러 그러면은 좀비가 민주주의를 이룩한 거야, 씨. 거기에 왜 왕하고 왕비가 있고.
아이 걔들이 진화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아,
<laughs> 아직은 왕정시대고.
음, 오케이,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또 사람들 잡아가가지고
알겠습니다. 음,
네.
한 명 한 명씩 뭐 데리고 가서 막 알파 좀비로 막 만들고 그것도 차례차례 막 이렇게 하- 만들고 그것도 왜 그러는지 솔직히 모르겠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예.
아, 그거는 약간 그다. 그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그 거리두기에서 <laughs> 한 번에 이렇게 할 수 없다 이거지. 어, 그거는
자기들은 그 네 명 이상 다 모여 있던데. <laughs> 자기들은 우르르 다 모여 있고 이제 마스크도 안 끼고 다 모여 있던데. <laughs> 사람 사람들 아 자기들은 사람이 아니라서 괜찮은 건가?
거기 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그런 그런 거 한마디 하면 돼.
사람들은 격리시키고.
본 프로그램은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촬영하였습니다. 하면 돼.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적용시켰습니다.
그러면 끝이야.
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방역 수칙을 지켰겠지.
음,
그런 것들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까지 그 기타라는 그 애 엄마를 살리기 위한 설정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냥 굳이 예,
음, 음,
약간 저는 거기서 그런 거 느꼈어요. 이제 애들이 선별하는 거. 이제 애들한테 던져줄 건 던져주고 예, 선별해서 알파로 만들 애들.
음,
왜냐면 그 제일 킹 제우스가 무는 애들은 알파가 된다는 설정인 거잖아.
예, 예.
음.
그 밑에
그럼,
그냥 어기 어기적 좀비가 되는 거고.
애들한테 물리면 그냥 지능 없는 좀비가 되는 거고, 어,
예.
음.
어, 어기적 좀비가 되는 거고. 그래서 선별해서 뭔가 이렇게 하는 느낌적인 느낌이
근데 그 선별하는
그러면 그 그거야?
내가
것도 뭐 하는지 모르겠던데 그냥 앞에 가서 이렇게 그르렁거리면서 계속 쳐다만 보던데.
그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음,
면접인 거지. 그 약간 알파 좀비한테 던져주면 아, 알파 면접.
압박 면접. 얼굴 가까이 대고 압박 면접.
그렇지. <laughs> 알파 알파 좀비가 이제 선별 데, 데리고 오면은 이제 되게 시큰둥하게 좀비 왜 달라 그래요? 그러면서 아 이거 조, 좀비 되면은 불사도 좀 되고 건강이 되시고 그러는 것 같아서 그러면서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좀비 되는 건 좀 별론데 <laughs> 약간 그런 <laughs> 면접이 아닌가.
아 그리고
뭐 아빠 면적이었을 수 있네요, 확실히.
아 그렇죠.
소리
그리고 그 뭐냐 뒤쪽에 이제 아니 이게 좀비끼리 잭스를 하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뜬금없이 아- 그 죽은 그 퀸한테 아기가 이게 나오더라고.
음, 음, 그렇죠.
음 아니 내가 보기엔 잭 스나이더 형은 그 섹스 하는 걸 넣고 싶었는데
음,
아 그걸 뺐나? 주, 어떻게?
하다 아니 주변에서 아 형 그래 아무리 맘대로 해도 이건 좀 약간 그랬겠지.
아
어.
<laughs> 그랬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니야. 그거는 그거지. 손만 손만 잡읍시다. 어, 손만 잡아도 애기가 생기니까.
아 손만 잡아도 아기가 생겼다.
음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냥 해, 한 설정인데 차마 그 장면을 넣는 거는 주변에서 만류해서 아 형 이건 아니에요 그러면서 말렸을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손만 잡자. 음,
음.
뭐 그게 아무래도 좀 가능성이 제일 높을 것 같긴 하네.
왜냐하면 원래 설정에 이제 인간 여성을 뭐 성폭행해서 뭐 하이브리드 좀비 그런 설정이 있었다 그랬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좀비끼리 그 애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설정도 있었을 것 같아.
붙일거나.
음.
음,
그러니까 뭐 걔 그 좀비 그 대장이 이름도 제우스니까
음,
네.
약간 뭐 약간 신에 빗대어서 약간 뭐 최초의 무언가 약간 그런
음.
그렇죠.
거를 좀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뭐 별로 알고 싶진 않고.
맞아.
<laughs> 하여튼 그 좀비 설정에 대해서도 의문점이 많, 많이 남는 영화였다. 뭐 그런 생각이
네,
아, 그렇죠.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하여튼 참 단점이 많은 영화예요.
단점,
<laughs> 그럼 우리 소소하게 그러면은 몇 없는 장점을 빠르게 얘기하고 지나갈까요?
음,
저는
장점을,
<laughs> 장점이 혹시 뭐 있었어요?
어, 저는 장점을 쓴 게 없는데.
어.
<laughs>
<laughs> 야, 짠해 없으면 짠해.
응, 어,
그게 방송이야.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럼 김수 김수폴님은 어 장점 뭐 있나요?
어, <laughs> 잠깐만요. 저도 안 썼는데 일단 지어내 볼게요. 방송이니까.
아니 나 하나만 얘기해 보자면 그러면
네.
네,
쥐어짜내서 구- 굳이 얘기해 보자면 뭐 그냥 그 영화의 때깔이나 뭐 연출 같은 게, 아 연출을 아 이거 연출은 아니고 하여튼
네. 아,
음,
그러니까 뭐 흐름이나 뭐 이런 게 뭐 되게 어색하진 않았어.
네.
예.
어, 흐름이 어제 아 맞아요. 뭐 뭐 촬영 화면이 끊긴다거나 뭐 똑똑 끊긴다거나 뭐 앞뒤 연결이 안 되거나 그런 건 없었다?
예.
음,
그런 건 없었다. 그냥 웰메이드의 웰메이드의 느낌은 났다.
그건 영화면 어
돈 쓰는 만큼. 어.
음,
그 쥐어짜냈습니다.
웰메이드를 웰메이드를 이런 데 쓰는 단어는 아닐 텐데.
아니 그러니까 엄청 잘 만든 웰메이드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인디 영화나 이런 거에 비해서 약간 메이저 영화 느낌은 났다 이거지.
예.
음.
예.
음, 때깔이 좋았다 어쨌든.
때깔은 좋았다.
어.
때깔은 좋았다.
웰메이드가 아니고 왜, 왜 메이드 아니야? 왜 만들었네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 근, 아 근데
<laughs> 돈을 주니까.
어.
나는 그러니까 촬영이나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음,
네네.
아 근데 약간 그런 건 좀 거슬리더라고. 그 왜 저 영화를 보다가 그 스컷이랑 딸이랑 그
네.
음,
네.
발전기 그 가동하기 전에 앞에서 이제 뭐 엄마 얘기하면서 막 약간
음,
음, 음.
감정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그거를 이제 좀 길게 보여주는 씬이 있었는데 약간 보통 이제 인물의 감정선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얼굴을 많이 가까이 클로즈업 하잖아요.
음.
어.
네.
근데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클로즈업을 쓰는 건 알겠는데 이 스나이더 감독이 이제 심도를 얕게 쓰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음.
음.
아, 얼굴이 좀 뿌옇지.
어, 얼굴이 뿌옇고 이제 그러니까 얼굴 안에서 바깥쪽 얼굴 얼굴 바깥쪽이 포커스 아웃이 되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심하게 사용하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자꾸 <laughs> 이게 집중이 안 된다 그래야 되나?
예. 맞.
어.
음. 그 좀 시그니처 같은 게 있지.
음.
슬로우 모션하고 이런 게 있는데 그나마 슬로우 모션은 이번에 별로 없더라.
어, 슬로우 모션은 많이 못 본 것 같아.
어, 그렇죠. 많이는 없었어.
어.
어,
가끔 총 쏠 때 한 번씩 나오긴 하던데 뭐 그 정도면은 뭐 어, 과하다는 수준은 아니었어.
그쵸. 옛날만큼은 좀 음.
아, 근데 나는 요번에 그거는 심도 얕은 거를 너무 자주 쓰다 보니까 약간 그 감정 표현이나 그런 걸 보는 데 있어서 오히려 좀 약간 몰입에 방해가 되는 느낌이더라.
<laughs>
음.
음, 그렇군요.
음.
어, 억지로 짜낸 장점 잘 들었네.
그럼. 참.
<laughs>